안녕하세요. 축구 전문 기자 한준입니다. 토트넘 홋스퍼의 최악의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무려 팔 개월이 걸렸던 십자인대 부상에서 돌아온 우루과이 미드필더 로드리고 벤탄쿠르 선수가 또 한 번 장기 부상 진단을 받게 됐습니다. 지난 주말에 있었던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프리미어리그 십삼 라운드 에스턴 빌라와의 경기에서 매티 캐시 선수의 악의적인 정말 살인 태클에 쓰러졌었죠. 가벼운 부상이기를 정말 간절히 바랬는데요. 진단 결과 발목 인대가 파열됐고 최소 두 달 반은 뛸 수 없다라는 판정이 내려졌습니다. 이로 인해 당장 토트넘은 발등에 불이 떨어졌고 미드필드의 가용 자원이 줄어들었는데요. 벤탄쿠르의 상황 어떤지, 그리고 캐시의 이 악의적인 살인 태클이 또 한 번 이게 토트넘을 망친 거거든요. 토트넘이 잘 나가던 시절에 이 선수가 정말 이런 선수는 퇴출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토트넘을 망쳐놓은 이 매티 캐시의 상황까지, 그리고 토트넘의 대안 모색 상황까지 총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계적인 스포츠 웹진 디 애슬레틱, 그리고 토트넘 소식을 전문적으로 취재하고 있는 영국의 런던 지역 축구 전문 매체 풋볼 런던의 알레스테어 골드 기자가 많은 분들이 기다렸던 벤탄쿠르의 검사 결과 소식을 보도했는데요. 벤탄쿠르 선수가 두 달 반, 즉 한 십 주 정도를 뛸 수 없다, 거의 최대 삼 개월 가까이 경기를 뛸 수 없다라는 결과가 나왔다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먼저 풋볼 런던의 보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토트넘 미드필더 로드리고 벤탄쿠르가 지난 일요일 에스턴 빌라와의 경기에서 발목 인대가 파열되어 이 개월 반 동안 결장할 예정입니다. 스물여섯 살의 우루과이 국가대표 선수인 벤탄쿠르는 지난 이월 레스터시티와의 경기 도중에 왼쪽 무릎 전방 십자 인대가 파열된 이후 처음으로 선발 출전을 했는데요. 하지만 에스턴 빌라와의 경기 이십칠 분 수비수 매티 캐시가 벤탄쿠르에게 뒤늦게 달려들면서 벤탄쿠르가 바닥에 나뒹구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치료 후 몇 분 동안 경기에 출전하려던 이 미드필더 벤탄쿠르는 결국 피치를 떠날 수밖에 없었죠. 풋볼 런던의 취재에 따르면 검진 결과 태클로 인해 발목 인대가 파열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찢어졌다는 얘기예요. 벤탄쿠르가 아무리 빨라도 내년 이월까지는 복귀하지 못할 것으로 예상되며 두 번의 심각한 부상으로 결과적으로는 이천이십삼 년의 대부분을 결장하게 될 것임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 일월 달만 경기를 제대로 뛰었고 이월 달에 다치고 팔 개월 동안 이제 재활도 하고 치료도 하다가 십일월에서 돌아왔는데 십일월에 또 다치면서 십이월 경기도 뛸 수 없게 됐으니까 실질적으로 올해를 뭐 이제 개점 휴업 상태가 된 겁니다. 경기 후에 선수의 부상 정도에 대한 질문을 받았던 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풋볼 런던과의 인터뷰에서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잘 모르겠는데 발목인 것 같습니다. 좋은 태클은 아니었죠. 그가 경기를 잘 시작했고 벤탄쿠르 덕분에 우리가 경기를 잘 풀어나갈 수 있었는데요. 그는 정말 창의적인 선수입니다. 우리가 원치 않았던 부상이고 그를 잃게 되어 매우 실망스럽습니다. 아직 그 부상 정도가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다고 했지만 결과적으로는 이제 장기 부상으로 드러났어요. 토트넘의 팀 동료인 데안 쿨루셉스키는 로드리가 정말 화가 났다. 벤탄쿠르가 화가 많이 났다. 이 태클은 경고 이상이 나왔어야 했다. 매티 캐시가 경고를 받았고 결국에 전반전에 에메리 감독이 뺐거든요. 사실을 퇴장당했어야 했고 퇴장을 당했다면 토트넘이 비록 벤탄쿠르를 잃었다고 하더라도 수적 우위를 통해서 좀 앞서갈 수도 있고 이길 수도 있는 경기였는데 주심이 이런 고의적이고 악의적이고 악랄한 태클, 이건 정말 대놓고 담글려는 태클이었거든요. 근데 이게 어쩌다가 한번 우연히 나온 거면 아 그래 하다 보면 그럴 수 있지라고 하겠지만 고의적으로 이전에도 그랬던 선수이기 때문에 정말 너무나 화가 나고 이건 정말 축구에서 이 선수 퇴출해야 된다는 생각이 드는 게 제가 정말 과한 생각이 아닐 정도로 분노했던 장면입니다. 벤탄쿠르가 정말 힘들게 십자인대 부상에서 돌아왔는데 또 이런 살인 태클로 내보내는 건 저 사람은 거의 그 사이코패스나 소시오패스 아니냐, 공감 능력이 없는 정말 이 사회에서 살아가서는 안 될 선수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매티 캐시는 정말 나쁜 행동을 한 거거든요. 디애슬레틱의 보도 내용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토트넘 홋스퍼의 미드필더 로드리고 벤탄쿠르가 발목인대 파열로 이 개월 반의 장기 결장이 예상됩니다. 벤탄쿠르는 지난 일요일 애스턴빌라와의 경기에서 전방 십자인대 부상을 극복하고 이월 이후 처음으로 선발 출전을 했지만 삼십이 분 만에 교체가 됐습니다. 우루과이 국가대표인 벤탄쿠르는 애스턴빌라 수비수 매티 캐시의 태클로 부상을 입었고 눈에 띄게 불편한 모습을 보이며 일찍 교체되었는데요. 벤탄쿠르는 내년 이월까지 결장이 예상되며 이로 인해 내년 일월에 열릴 아프리카 네이션스컵에서 이브 비수마와 파페 사르가 국가대표 선수로 차출될 경우 토트넘의 미드필더 공백은 더욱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토트넘의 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경기 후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면서 앞서 같은 얘기를 하면서 이미 여덟 명의 부상자가 있었는데 벤탄쿠르까지 다치면서 아홉 명이나 생겼고 센터백 애슐리 필립스까지도 잃었다. 이게 우리가 처한 상황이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사실 이 사르와 비수마의 차출 예정은 되어 있던 것이죠. 차출이 될 것인데 이 되더라도 벤탄쿠르가 이제 회복을 하고 또 스킵과 호이비에르도 있고 뭐 나머지 미드필드 라인 로셀소도 있고 메디슨도 다치지 않았다면 그 기간을 잘 보낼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벤탄쿠르까지 다쳤고 메디슨도 부상에서 일월에 돌아올지 일월 말에 돌아올지 모르잖아요. 이런 상태라면 지금 토트넘이 일월 이적 시장에 뭐 스트라이커라든지 센터백 보강이 좀 더 중요하다. 특히 센터백이 가장 절실하다는 얘기들이 있었는데 미드필드 라인까지도 반드시 보강이 필요한 상황이 된 것입니다. 벤탄쿠르에 이어 올여름에 영입한 제임스 메디슨과 미키 판더펜이 올해 안에는 일 군 경기 복귀가 어려울 것으로 예상되는 등 토트넘은 부상자 명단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라이언 세세뇽과 마노르 솔로몬도 당분간 합류하지 못할 것이 예상되며 이반 페리시치도 십자인대 파열로 장기 결장이 예상됩니다. 다만 이제 희소식이 있다는 것은 히샬리송인데요. 골반 부상에서 이제 수술을 했잖아요. 현재는 출전이 불가능하지만 크리스마스 이전에 복귀할 것이 예상된다. 그러니까 히샬리송은 연말 전에 돌아올 수 있으니 일월 이적 시장에서 공격수 영입이 아주 시급한 상태가 아니다. 이제 센터백과 미드필드 라인을 오히려 좀 집중해서 영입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사르 같은 경우에는 애스턴 빌라와의 경기에 결장한 후 현재 몸 상태를 모니터링 중이다. 즉 심한 부상은 아니니까 빠르면 맨시티와의 경기도 뛸 수 있지 않느냐 살펴보고 있다라고 하고요. 다만 수비수 크리스티안 로메로는 오는 주말 맨시티전까지 이제 퇴장 징계를 마지막으로 소화하니까 그 이후에는 뛸 수 있게 되는 상황입니다. 매티 캐시의 이 태클 장면을 다시 한번 보면 정말 악의적이에요. 이미 뒤에서 들어왔잖아요. 벤탄쿠르가 피할 수가 없는 상태에서 공 보세요. 공을 이미 툭 쳐놓고 뛰었습니다. 공이 완전히 빠진 상태에서 공을 건드리거나 공의 근처도 못 가고 정강이를 그냥 가격한, 이거는 태클이 아니라 그냥 공격이에요. 이거가 경고가 나온 건 말이 안 됩니다. 퇴장을 줬어야 되는 상황이에요. 이렇게 벤탄쿠르가 빠지고 호이비에르가 들어가면서 로셀소, 클루셉스키, 벤탄쿠르로 구성됐던 삼미들의 이 플레이가 잘 작동되고 있던 게 어그러지고 틀이 깨지고 균형을 잃고 경기력이 저하되면서 토트넘이 애스턴 빌라에게 역전패를 당했던 것이거든요. 너무나 안타깝고 이거는 정말 에메리 감독이 일부러 시킨 거 아니냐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나 화가 나는 장면인데요. 토트넘 홋스퍼가 실제로 이 벤탄쿠르 선수가 또 지난 시즌에 워낙 좋은 경기력을 보이고 있었기 때문에 사실 뭐 손흥민 선수의 안와골절이라든지 다른 선수들의 컨디션 문제가 있었지만 벤탄쿠르의 경기력이 쭉 올라오면서 콘테 감독 체제에서 아무리 아쉬웠다고 하더라도 전반기에는 나쁘지 않았었어요. 근데 이 경기력이 뚝 떨어지고 완전히 무너지기 시작한 게 벤탄쿠르의 이탈부터입니다. 벤탄쿠르가 지난 시즌에 커리어 하이를 찍고 있었잖아요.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삼 시즌에 프리미어리그 열여덟 경기에서 오 득점 이 도움으로 프로 데뷔 후 한 시즌 리그 최다골이자 또 공격 포인트도 일곱 개나 기록을 하면서 최고의 활약을 하고 있다가 십자인대로 쓰러졌잖아요. 그러다가 이제 일어나서 좀 해볼만 하니까 또 쓰러졌다. 정말 너무나 벤탄쿠르 선수의 커리어, 선수 인생에 봤을 때는 너무나 안타까운 상태고, 그리고 사실은 십자인대에서 돌아왔을 때 몇 경기는 교체로 나왔을 때 아쉬웠잖아요. 하지만 그거는 복귀전이니까 거의 일 년을 쉬었으니까 그럴 수 있다. 이제 근데 경기 감각이 살아나고 자신감을 찾으려고 하는 시점, 우루과이 대표팀 경기도 다녀왔어. 그 경기도 잘하고 왔을 때 매티 캐시가 정말 사고도 아니고 일부러 담궜다? 이거는 정말 매티 캐시 고소해야 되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 이 선수 정말 매장돼야 되는 게 아닌가, 정말 너무 화가 나는 그런 상황인데요. 왜 이렇게까지 얘기를 드리냐, 이 한 경기였으면 아 우연히 그럴 수 있겠지 하겠지만 이천이십일 이천이십이 시즌 손흥민 선수가 득점왕을 차지했고 토트넘이 사 위로 챔피언스리그 진출에 성공했었던 그때 토트넘이 챔피언스리그 진출이 유력하던 상황을 이룰 수 있었던 게 바로 이 애스턴 빌라전 때문이었었어요. 애스턴 빌라를 상대로 사 대 영으로 대승을 거뒀었잖아요. 그때 손흥민 선수가 세 골을 넣었고 콘테 감독 체제 최고의 상승기였던 그때의 토트넘의 경기력의 핵심이 도허티가 왼쪽 윙백으로 뛰면서 아주 좋은 플레이를 펼쳤기 때문인데, 이 도허티를 전반 칠 분 만에 매티 캐시가 또 뒤를 완전 내준 상태에서 백태클을 날라서 가위차기처럼 담궈버렸어요. 이거 퇴장 안 나온 게 이때도 어이가 없었는데 정말 영국 심판들 각성해야 됩니다. 이때 퇴장 주고 다시는 못 그러게 뭔가 그 경각심을 줬어야 되는데 어, 이거 해도 되는 것처럼 넘어가니까 계속 이러는 거 아니겠습니까? 매티 캐시 이 선수 정말 안 됩니다. 이러면 안 됩니다. 도허티가 이때 최고의 경기력, 커리어 최고의 경기력을 보이고 있었어요. 후반기 들어서 뭐 리즈전 일 골 일 도움, 에버턴전 멀티도움, 뉴캐슬전 득점 등 정말 아주 잘하고 있다가 이때 인대를 또 크게 다치면서 이게 인대를 작살낸 거예요. 인대 파열 전문가, 인대 킬러입니다. 매티 캐시는. 그런 상태에서 이제 장기 부상을 입었죠. 그리고 나서 도허티가 이때의 기량을 다시 회복하지 못했고 결국 토트넘을 떠나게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매티 캐시 정말 이러면 안 됩니다. 천벌 받습니다. 진짜 안 됩니다. 매티 캐시가 폴란드 대표 선수로 뛰고 있는데 영국 태생이에요. 원래 영국 선수로 이제 알려져 있었고 뭐 잉글랜드에서 이제 주로 활동을 하다가 이천십일 년에 어머니가 폴란드 출신이다 보니까 국가대표로 잉글랜드는 이제 할 수 있는 능력이 안 되니까 폴란드를 선택해서 폴란드에서 뛰고 있는데 천구백구십칠 년생 뭐 젊은 선수예요. 정신 차렸으면 좋겠습니다. 이 노팅엄에서 프로 경력을 이제 시작해가지고 애스턴 빌라 이천이십 년에 와서 여기서 전성기를 보내고 있는 오른쪽 풀백인데, 뭐 두루두루 이제 수비 라인을 모두 커버할 수 있는 부지런한 선수인데, 뭐 노팅엄에서도 올해 선수상을 팀적으로 받았었고 이천이십일 이천이십이 시즌에는 애스턴 빌라에서도 팀 올해 선수를 받을 정도로 뭐 각광 받았어요. 이런 그 팀을 위해 몸을 던지는 선수니까 오버래핑에서 뭐 패스도 나쁘지 않게 하고 선수로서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런 살인 태클 고의적인 폭력 축구를 계속해서 한다면 이런 선수는 정말 어떤 팬들도 사랑할 수 없을 것이고 저주와 증오를 받게 될 것이고 천벌을 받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거친 플레이를 하면서도 불구하고 프리미어리그 경력에서, 잉글랜드 경력에서 다이렉트 퇴장이 한 번도 없다. 이거는 잉글랜드 심판들이 각성해야 된다. 올 시즌 이번 경고가 네 번째 경고였거든요. 한 번 더 받으면 이제 경기 출전 정지 징계를 받게 되는데, 이전에 이천이십일 이천이십이 시즌 도어티 잠궜을 때 여덟 번 경고 받았었죠. 근데 이제 퇴장은 없었어요. 지난 시즌도 네 번 경고 받았습니다. 더 많은 경고가 나오지 않고 있고 퇴장이 안 나오고 있는 것은 분명히 이 선수가 깔끔하게 안정적으로 적절하게 수비를 해서가 아니라 프리미어리그 심판들이 판정을 정말 못같이 하기 때문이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매티 캐시 정말 두고 보겠습니다. 정말 앞으로도 이런 장면이 또 나올지, 또 토트넘을 만날 때 어떤 어, 상황이 펼쳐질지 정말 이러면 안 됩니다. 어찌됐건 토트넘은 이제 벤탄쿠르의 이탈에 대한 대안을 찾아야 되는데, 벤탄쿠르가 빨라야 이월 중순에 돌아올 수 있으니 이 기간이 이제 아시안컵과 아프리카 네이션컵이 열리는 기간이고, 메디슨 반더벤도 뭐 일월 중순에야 뭐 일월 말에야 복귀할 수 있다라고 하니까 정말 토트넘이 모든 걸 잃은 상태라고 봐야 돼요. 선수단 절반 이상을 잃어버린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이 기간 어떻게 되느냐? 일단 최근 삼 연패잖아요. 그 뒤에 이월 중순까지 만날 팀이 프리미어리그에서 맨시티, 웨스트햄, 뉴캐슬, 노팅엄, 에버턴, 브라이튼, 본머스까지 올해에 치르고요. 일월 들어서도 맨유, 브렌트포드, 에버턴, 브라이튼까지 이월 달에 경기를 하게 돼요. 그리고 울브스전과 첼시전이 이어지는데 어느 하나 쉬운 팀이 없어요. 지금 프리미어리그에서 쉬운 팀이 없잖아요. 정말 쉽게 넘어갈 팀이 없고, 에버턴이 뭐 지금 승점 삭감 문제로 인해 오히려 더 불이 붙은 상태고, 노팅엄도 이제는 도깨비 팀이 됐고, 지금 뭐 한 경기도 쉽게 넘어갈 수가 없는데 선수가 없다. 토트넘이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정말 걱정이 되는 상황입니다. 지금 선수단의 상황을 보시면요, 일월 이적시장에 어디를 보강해야 되냐 살펴보면 노란색으로 표시된 선수가 부상 또는 일월 달에 대표팀 차출로 이탈하게 된 선수들입니다. 일단 부상자 명단에 있는 공격수 히샬리송과 솔로몬이고, 미드필더 메디슨, 사르, 비수마, 벤탄쿠르고, 왼쪽 윙백의 세세뇽과 페리시치, 수비라인의 반더벤, 필립스, 그리고 로메로가 이제 징계 상태잖아요. 로메로는 곧 돌아온다고 쳐도 이제 로메로의 파트너로 수비수가 필요합니다. 로얄을 써봤지만 분명히 한계가 있었죠. 데이비스도 높이의 문제가 있었죠. 결국에는 반더벤이 돌아오기 전까지 일월 초반 일정도 소화할 수 있는 선수가 필요하고, 돌아오더라도 풀 피치 될 때까지도 이 선수를 확실하게 이제 믿고 갈 수 있을지, 이 선수에게 모든 부담을 줘야 할지에 대해서도 고민이 될 수밖에 없고, 지금 미드필드 라인의 고민이 갑자기 커졌어요. 로셀소, 호이비에르, 스킵 세 명 남았습니다. 쓸 수 있는 선수가. 물론 비수마가 이제 돌아오게 되겠지만 비수마는 말씀드린 대로 일월 달에 또 아프리카 네이션스컵을 나가야 되잖아요. 결국에는 호이비에르, 스킵, 로셀소 중에 한 명만 다쳐도 미드필드진도 구성이 안 됩니다. 결국엔 영입이 미드필드에 절실해졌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 공격 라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솔로몬도 반월판 부상에서 돌아와도 풀핏일지 모르고, 히샬리송도 십이월 말에 돌아와도 풀핏일지 모르고, 손흥민 선수는 대표팀에 가고, 그러면 벨리스, 힐, 존슨, 쿨루셉스키로 운영을 해야 되는데 힐은 아시다시피 지금 계속해서 한계를 보이고 있고, 벨리스는 아르헨티나 청대 선수로 아직도 스무 살이 안 된 어린 선수예요. 그러면 쿨루셉스키와 존슨 이 정도 선수는 믿을 수 있는데 이 선수들 뭐 패턴이, 쿨루셉스키는 패턴이 뻔하고 존슨은 이제 팀에 적응하고 있는 선수잖아요. 공격 라인도 이런 상태면은 한 명이 아니라 두 명을 영입해야 되는 게 아니냐, 그리고 확실한 검증된 선수를 영입해야 되는 게 아니냐라고 생각이 될 정도로 토트넘의 스쿼드가 누더기가 됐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상황인데요. 미드필드 라인은 이제 벤탄쿠르가 살아나면 로셀소의 자리, 메디슨의 자리 뭐 광범위하게 커버하면서 힘을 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정말 이거는 불의의 부상도 아니고 매티 캐시의 고의의 부상으로 쓰러졌기 때문에 더욱더 화가 나는 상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과연 토트넘이 이제 요한 랑게 디렉터와 함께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원하는 선수를 잘 찾아서 일월 이적시장에 돈을 쓰지 않으면 이제는 뭐 우승 경쟁의 희망을 살리는 게 아니라 챔피언스리그에 나가기 위한 희망을 살리기 위해서라도 무조건 영입이 필요하고 돈을 써야 되고 검증된 선수, 주전으로 뛸 정도의 선수를 영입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이런 부상 이슈가 또 후반기에 안 나오리라는 법이 없기 때문에 더더욱 중요해졌는데요. 과연 토트넘이 어떤 선수를 일월 이적시장에 영입할 수 있을지, 또 움직일 수 있을지, 협상이 이루어질지 한준티비에서 다가올 일월 겨울 이적시장에서 토트넘의 행보에 대해서 뭐 하나하나 작은 소식 하나까지 저희가 체크하고 검증하고 분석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캡틴 손흥민 선수의 전성기를 보내고 있는 토트넘이잖아요. 한준티비에서 토트넘의 모든 소식 전해드릴 예정이니까요. 한준티비 믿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 새로 올라오는 영상들 놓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